오늘 알아볼 기업은 코스피에 상장된 KG케미칼입니다. 현재 주가는 28,100원인데요. 현재 시각은 2022년 7월 30일입니다. 이 기업의 시가총액은요, 3,896억 원입니다. 52주 최고가는 52,600원이고요. PER4는 6.64배 나와 있습니다. 52주 최저가는 23,600원이었고요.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이냐면요. 일봉 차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트는 월봉 차트나 주봉 차트 시간 여유 되시는 분들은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네요. 어떤 뉴스가 있었냐면요. 포스코케미칼 GM의 13조 원대 공급 계약 체결 소식에 강세, KG케미칼도 동반 상승했어요. 2022년 7월 28일에 올라온 뉴스 기사입니다. 포스코케미칼이 미국 완성차 업체 GM의 13조 7,697억 원 규모의 EV 전기차용 하이니켈계 NCM 양극 소재 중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는 소식에 강세다. KG케미칼도 계열사인 KG에너캠의 고객사 포스코케미칼이라 동반 강세를 보이고 있다. 28일 오전 9시 44분 기준 코스피 시장에서 포스코케미칼의 주가는 전거래일 대비 16,500원 14.22% 오른 13만 2,500원을 기록하고 있다. 이가 같은 시간 KG케미칼은 전일 대비 1,300원 5.24% 오른 26,100원에 거래되고 있다. 포스코케미칼은 이날 공시를 통해 제너럴 모터스 GM의 EV 전기차용 하이니켈계 NCM 양극 소재 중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계약 금액은 13조 7,697억 원이며 계약 기간은 2023년 1월 1일부터 2025년 12월 31일까지다. 양극재는 배터리 원가의 40% 이상을 차지하는 핵심 소재로 리튬, 니켈 등 원료로 제조한다.
포스코케미칼은 포스코그룹 계열의 소재 전문 회사로 2차 전지용 양극재와 음극재 등을 제조 판매하고 있다. 앞서 지난 5월 포스코케미칼은 GM과 캐나다 쿼벡에 설립한 합작사 얼티엄캠을 통해 연간 3만 톤 공장에서 생산한 양극재를 2025년부터 8년간 얼티엠셀즈에 공급하는 계약도 체결한 바 있다. 2021년 원료 가격을 기준으로 8조 389억 원 규모의 계약이다. 이번 공급으로 포스코케미칼이 GM에서 수주한 양극재는 21조 8천억 원을 넘어섰다. 이를 위해 광양 공장의 연산 6만 톤, 카나다 공장의 연산 3만 톤을 합한 9만 톤 공급 체제를 운영한다. 향후 북미 합작사의 생산라인 증설을 추진해 GM의 전기차 사업 확대와 이에 따른 수주에 대응할 예정이다. KG케미칼 계열사 KG에너캠도 양극재 제조의 핵심 원재료인 황산니켈을 지난 2014년 국내 최초로 국산화했고 현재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포스코케미칼 등 국내 양극재 생산기업과 거래를 하고 있다. 이런 뉴스 기사였어요. 그래서 KG케미칼이 앞으로 발전이 있어 보인다는 저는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이 점 참고만 해주시고요. 포스코케미칼, 에코프로비엠과 거래를 한다니 KG케미칼 관심있게 보아야 될 기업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꼼꼼히 알아보시고 신중히 살펴보셔서 투자에 참고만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이제 8월 한 달도 화이팅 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